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뼈 때리는 재테크의 이 대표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과 종목 살펴보기 전에 체크해야 될 시황이 어떤 게 있는지 간단하게 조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어제에 이어서 굉장히 많이 중요합니다. 자, 우리나라 증시 지금 굉장히 멋지게 상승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 상승에 대한 배경은 우리나라 정부 정책에 대한 역할이 굉장히 많이 컸습니다. 화폐를 찍어내고 채권을 발행해서 사람들에게 무상으로 보조금 형태로 돈을 제공하고, 우리나라 엠투, 그러니까 광의의 유동성이라고 하는데요. 무려 미국보다 두 배 이상인 백오십 퍼센트 이상의 화폐가 유통되고 있다. 이러한 내용을 전달해 드린 적이 있습니다. 지금 환율이 오르고 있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는 거죠. 거기에 플러스 미국 시황이 지금 정말로 많이 좋습니다. 미국 기업이 에이아이라는 산업에 적극적으로 투자하고 있고 미국의 추격을 따돌리고 선점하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에이아이에 투자를 하다 보니까 무조건 수반될 수밖에 없는 빅데이터, 즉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만드는 과정에 있어서 우리나라 기업들이 엄청난 수혜를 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뿐만이 아니죠. 많은 기라성 같은 기업들이 수혜를 받다 보니까 이러한 모든 것들이 맞물려서 아주 좋게도 우리나라 증시 멋지게 급등하고 있습니다. 제 기동, 기존 구독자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은 저는 돌다리 두드리다가 부수는 편입니다. 수익을 조금 잃더라도요, 적어도 손실은 보지 말자가 첫 번째 원칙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 이 말씀을 드리지 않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되게 중요해요. 자, 미 증시는요, 실제로 빅테크 실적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기술주가 강세를 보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늘 시황이에요. 자, 근데 여기에서 주목할 부분이 있습니다. 어제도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에프오엠씨 미팅이 있습니다. 서두에도 설명해 드렸습니다만 지금 우리나라 증시는요, 우리나라 증시 정부 정책뿐만이 아니라 미국 시황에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실제로 미국 기업의 투자로 인해서 엄청난 수혜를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요, 실제로 시장에서는요, 에프오엠씨 미팅을 정말로 주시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요, 자, 지금 보고 계신 차트는요, 미국의 기준금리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십이월 십일 날 삼 점 칠오 퍼센트 보이시죠? 자, 이게 미국은 지금 지나치게 고금리죠. 이십사 년 십이월 달, 그러니까 이제 재작년이죠. 재작년에 금리 인하를 한번 진행하고 나서 이십오 년도 작년에 한 번도 금리 인하 진행하지 않았었습니다. 여기 차트로 보이시죠? 눈에 쭉 돼 있는 거 사 점 오 퍼센트에서 유지를 하다가 구월 달에 처음으로 내리기 시작한 겁니다. 다시. 자, 이때 당시에 내리지 않았던 이유는 트럼프 대통령의 말도 안 되는 관세 정책에 대한 시발점으로 인해서요, 헤드라인 물가를 자극할 수도 있다는 두려움 때문이었습니다. 근데 천천히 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소비자들에게 어느 정도 물가가 전가돼야 되니까요. 세금을 뜯어가는 것만큼 물가가 오를 수밖에 없거든요. 천천히 올릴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금리를 내릴 수가 없었죠. 그래서 물가가 어느 정도 안정이 잡히는 것을 보고 내리기 시작한 겁니다. 전형적인 제롬 파월 일처리 스타일입니다. 자, 근데 여기 보시면은요, 거의 백 퍼센트에 육박하는 숫자가 금리 동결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오늘 돌아오는 새벽입니다. 우리나라 시각 아마 새벽 세 시쯤 될 것 같습니다. 에프오엠씨 미팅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 금리의 진폭에 따라서요, 우리, 우리나라 증시의 방향성이 완벽하게 달라집니다. 내려가면은 물론 무조건 좋은 겁니다. 인하되면은 무조건 좋은 겁니다만, 동결이 되면은요, 아주 살짝 조정을 볼 수도 있습니다. 물론 불확실성이 가중됐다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거시적으로 상승을 안 한다는 이야기도 아니에요. 일시적 조정을 볼 수도 있다는 겁니다. 지금 우리나라 증시 생각보다 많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러면은요, 무조건 단타러들이 개입이 될 수밖에 없고요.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도 어쩌면은 소액 정도는 단타 치려고 매집을 해놓으셨을 수도 있습니다. 상승을 안 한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적어도 단기적인 매매는 조금 조정하실 필요가 있다라는 게 이 대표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자, 어쨌거나 서두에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중기적으로 봤을 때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사실 앞부분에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나라의 정부 정책 그리고 미국 시황을 고려해 봤을 때요, 이번 연도에 피크 아웃 된다, 그러니까 고점을 찍을 것이다 라는 사실은 변함이 없습니다만, 적어도 저평가돼 있는 종목들만 제대로만 매집하시면은 절대 손실 볼 수 없는 시장입니다. 시장에 조금만 더 관심을 가지신다면은, 저평가돼 있는 종목을 하나만 더 분석하신다면은 얼마든지 수익을 보실 수 있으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저평가돼 있는 종목들을 강력하게 매집해 놓으시기를 권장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제 영상을 항상 봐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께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요, 제가 이달에 대박주 딱 한 종목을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한 달이 아니라 어쩌면 올해 내내 이 종목이 시장을 주도하는 대장주가 되지 않을까 정말 기대하는 종목이에요. 우선 제가 여의도 제도권 출신이라는 건 전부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제가 퇴직을 하고 나서 자, 경제 유튜버로 전향하긴 했지만은 저랑 오랫동안 인연을 쌓으신 기존 동료분들께서는 아직까지도 현장에서 일을 하고 계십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께 선물로 드릴 대박주를 정말 어렵게 부탁해서 가지고 왔어요. 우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다들 아시다시피 미래 먹거리예요. 에이아이 산업 거대 수혜주입니다. 최근 에이아이 수혜주로 크게 상승한 종목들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시가총액 일, 이 위를 다투고 있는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삼성전자도 거기에 편입해서 작년에만 무려 백 퍼센트 이상 아주 쉽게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많은 수혜주들이 나왔는데요. 제 구독자분들께서 혹시 이 거대 상승장에서 아직 수익을 못 보신 분들을 위한 이 차로 크게 상승할 만한 대박주입니다. 이름만 대면은 다 아실 만한 그런 종목이고요. 장기적으로 봐도 정말 매력이 있는 종목인데 여기에 무상증자까지 예상되는 종목이라서 단기적으로 봤을 때도 정말 매력이 있는 팔방미인 같은 종목이에요. 자, 그러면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그래서 이 종목이 얼마나 대박이 날 것 같으냐, 얼마나 거대한 수익이 날 것 같으냐, 이게 가장 궁금하시잖아요. 자, 여기서 백에서 최대 삼백 퍼센트 이상 급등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 종목이에요. 자, 여기서 백이면 백이고 삼백이면 삼백이지 백에서 삼백은 도대체 무슨 이야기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일 대 일이냐 일 대 오냐에 따라서 차이는 있겠지만 아주 보수적으로 일 대 일이라고 가정을 해봤을 때요. 내가 한 주를 들고 있으면은 거기에서 한 주를 더 받을 수 있는 게 일 대일 무상증자죠. 열 주를 갖고 있으면은요, 열 주를 추가적으로 받는 게 무상증자입니다. 주식시장에 있어서 정말 최고의 호재거리죠. 그래서 여기에 대한 내용이 터지자마자 사람들은 줄 서서 매수를 하게 되는데요. 자, 예를 들어서요. 자, 만원짜리 종목이 이만 원이 되고 삼만 원이 될 거예요. 내가 만원에 매수를 했으면은 이백 퍼센트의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여기에서 일 대일 무상증자가 되면 어떨까요? 여기에서 액면 분할이 아니라 무상증자입니다. 한 주를 더 보유하는 거기 때문에, 한 주를 더 받기 때문에 수익률은요, 다 합해서 만원에 매집을 했기 때문에 오백 퍼센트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정말 대박거리는요, 일 대오 무상증자겠죠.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 혹시 늦게 확인하셨다면은 매수 가격이 살짝 높아졌을 때 매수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굉장히 보수적으로 잡은 수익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늦지만 않는다면은 정말 아무리 보수적으로 봐도요, 백 퍼센트 이상은 안정적으로 수익을 볼 수 있다 라고 예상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엄청난 호재죠. 자, 그래서 반대로 이 종목을 주가가 다 오르고 나서 늦게 잡는다면은 빨리 잡은 사람에 비해서 수익은 못 보고요. 상대적으로 수익률이 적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수익률은 조금 차이가 날 수밖에 없겠죠. 물론 늦게 들어와도 무상증자 자체만 생각해도 엄청난 수익률입니다. 굉장히 큽니다. 다만 이 빠르게 잡느냐 느리게 잡느냐에 따라서 수익률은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제가 이 엄청난 대박주가 나오자마자 굉장히 빠르게 물어봤기 때문에요. 우리 구독자분들이 다른 투자자들보다 훨씬 더 저점에서 빠르게 기회를 잡으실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요, 나도 한번 이십오 년도에 거대 상승장에서 기회를 놓치신 분들, 다시 한번 내가 기회를 잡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요, 낮이고 밤이고 평일이고 주말이고 전혀 상관없어요. 어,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오팔일칠 공삼칠이 번, 여러분들과 소통하는 이 개인 번호입니다. 자, 이쪽으로 문자로 기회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은 남겨주신 모든 분들께 이 대표의 대박주를요, 무료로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자, 이십육 년도는 마음으로 소통하는 멘토가 되도록 많이 노력할 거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혹시 이 대표의 영상이 이번 처음이신 분들은요, 자, 이 종목을 받아서 어디까지 올라가나 한번 관망만 해보셔도 좋고요. 수익을 내시는 연습을 해보셔도 좋을 겁니다. 제 구독자분들께는 돈 하나도 받지 않고 전부 다 무료로 아무 조건 없이 해당 기회를 드리고 알려드리겠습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너무 늦지 않게 전부 다 받아가셔서 안전하게 수익 내시고요.
수익 나시면은 제 영상 찾아와서 꼭 댓글 하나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수익 나게 해줘서 고맙다고. 그리고 구독하고 좋아요, 알림 설정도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진심으로 많이 감사드리겠습니다. 최대한 빠르게 잡는 게 수익률을 크게 좌우할 수 있기 때문에 상단에 제 전화번호로 너무 늦지 않게 빠르게 두 글자로 기회라고 문자 넣어주세요. 자, 이 대표의 영상이 조회수나 좋아요가 많은 이유를 이제 아시겠죠? 그러니까 늦지 않게 서둘러서 문자 넣어주세요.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같이 해성옵틱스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 주주분들 일단 굉장히 많이 축하드리고요. 상한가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연속 점상이 꾸준히 나오면서 뭐 일전에 잠깐 뭐 장대음봉이 나오긴 했습니다만, 자, 가격대를 잘 유지해주면서 상승과 하락의 폭이 굉장히 많이 심하죠. 자, 그런데 제가 어, 영상을 촬영하게 된 이유는요, 해성옵틱스가 왜 구체적으로 상승하고 있는지 구체적인 이유에 대해서 자세히는 모르기 때문에 해당 내용을 분석해드리고 주가의 방향성에 대해서 어떠할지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리기 위함입니다. 자, 기업, 기업 공시를 직접 들어가 봤습니다. 뭐 뉴스에 검색해도 뭐 내용은 나오는데 실제로 왜 상승했느냐 거기에 대해서는 잘 안 나오기 때문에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은, 자, 해성옵틱스의 자회사 중에 화성 에이치에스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자, 근데 이 회사가 사업을 영위하기 위해서 돈을 빌려올 필요가 있었나 봐요. 새마을금고에서. 근데 해성옵틱스가 연대보증을 선 겁니다. 그래서 돈을 빌려오는데 성공한 거예요. 자, 회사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일시적으로 금융기관에서 돈을 끌어와야 되는데, 금융기관에서 봤을 때 이 회사를 바라볼 때 뭔가 신뢰를 할 만한 돈을 갚을 만한 여력이 정말로 있는가, 여러 가지 것들을 체크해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그게 안 보일 경우에는요, 안 보일, 안 빌려주면 됩니다. 근데 해성옵틱스가 내가 책임지고 무슨 일 있으면 갚을 테니까 돈 좀 빌려줘요 해서 돈을 빌려온 겁니다. 자, 이러한 내용으로 시장 해성옵틱스가 급등하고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보고 있는 게 전문가들의 공통 견해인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물어봤어요. 코스닥에서 해성옵틱스한테 야, 너희 지금 주가 왜 상승하고 있는 거야? 이렇게 물어봅니다. 자, 근데 해성옵틱스가 답을 해요. 아니, 우리도 잘 모르겠어. 중요한 정보가 없었어. 공시를 때릴 만한 정보가 지금 전혀 없었어. 왜 상승하고 있는지 우리도 모르겠네. 사실 알고 있는데 정말로 특별한 내용은 사실 진짜 없는 게 맞습니다. 근데 자회사를 살리고 자회사를 살려서 이득으로 돌아올 것에 대한 시장의 해석이 있, 있었기 때문에 많은 매수가 들어오고 주가가 급등하고 있다 라고 시장에서는 해석하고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이에 대한 부분만 반영이 된 건 아니고요. 몇백 원대 하던 해성옵틱스 동전주가 단기간에 이렇게 많이 급등할 수 있었던 이유는요, 카메라 모듈에 대한 수혜를 받을 것이다 라는 기대감이 같이 형성되었기 때문에 주가가 상승한 겁니다. 자, 그러면요, 일전에 설명을 해드렸던 자, 연대보증에 대한 리스크는 없을까요? 지금 시장에서 너무 좋게만 해석하고 있는 거 아닐까요? 이 회사는 도대체 뭐하는 회사일까요? 그리고 해성옵틱스는 이 회사의 연대보증을 쓰면서 무슨 이익이 있을 수 있을까요?
그리고 해성옵틱스는요, 어디까지 상승할 수 있을까요? 그걸 알아야 매도를 하든 매수를 하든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궁금하신 분들은요, 왼쪽 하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자, 이쪽으로 이쪽으로 해성옵틱스라고 다섯 글자만 문자 넣어주세요. 그러면은 해성옵틱스의 미래가치가 포함되어 있는 진짜 적정 주가를, 고점을 공유해드리겠습니다. 다시 왼쪽 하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이쪽으로 해성옵틱스라고 다섯 글자만 문자 넣어주세요. 해성옵틱스의 미래가치가 포함되어 있는 적정 주가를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을 여기서 잠깐 제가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여기까지 영상을 봐주신 분들을 위해서 깜짝 이벤트를 준비해왔습니다. 자, 그게 뭐냐면은 제가 평소에 여러분들께 항상 말씀드리고 있는 부분은 평소에 여러분들께서 뉴스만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죠. 자, 지금 여기 썸네일도 보면은 미 대선에 관한 이슈가 과거에 끊임없이 나왔었죠. 이십사 년도 하반기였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이런 썸네일을 볼 때마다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시는지 어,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은 여러분들께서 미 대선에 관심을 가지신 분들께서는 뉴스만 보고 그냥 끝내지 마시고 우리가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런 썸네일들 뉴스나 유튜브에서 보셨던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이런 식으로 미 대선 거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현재 우리나라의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 미 대선 관련 종목들은 무엇이 있을까? 어떠한 종목이 수혜를 볼 수가 있을까? 라고 자연스럽게 자동적으로 생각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은 부자들이 봤을 때는 사회적 이슈는 곧 돈으로 직결이 되고 그만큼 돈이 몰리기 때문에 부자들이 항상 이런 식으로 사회적 뉴스를 챙겨보면서 그냥 보고 끝나는 게 아니라 어디에 투자를 해야 돈을 벌 수 있을까? 이렇게 여러 가지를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과거에도 제가 항상 하고 있는 수익 내기 이벤트를 무료로 진행을 항상 하고 있는데요. 제가 해당 뉴스로 드렸던 한화솔루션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내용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자, 어느 가격대에 사서 몇 퍼센트의 수익이 됐을 때 팔아야 되는지, 또 이 종목들을 지금 여러분들께서 왜 집중해야 하는지 낱낱이 설명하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보시면은 실제로 어떻게 됐어요? 오른쪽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육십 일 만에 무려 두 배 이상 급등이 나왔고 엄청난 상승이 나와줍니다. 이때 당시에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내셨을 텐데요. 참여하신 모든 구독자분들 진심으로 많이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 또다시 다시 한번 기회가 왔습니다. 최근에 돈이 될 만한 이슈가 트럼프가 취임하자마자 바로 다음날 했었던 게 스타게이트 프로젝트, 즉 이 데이터 센터 건설에 대한 강력한 추진이었습니다. 중국과의 에이아이의 기술에 대한 격차를 벌리고 따라오는 것을 원천 봉쇄하고 방지하기 위해서 거기에 대한 데이터 센터를 건설하고 구축하는데 굉장히 진심이었습니다. 스타게이트 프로젝트는 뭐 자초된 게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요. 그거는 기업과 기업 간이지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프로젝트는요 계속 진행이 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기라성 같은 모든 기업들은 전부 다 만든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즉 어마어마한 돈이 몰릴 거라는 거겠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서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관련주를 찾으면 될 겁니다. 미국에서 데이터 센터를 만든다면은 원재료, 반도체, 여러 가지 들어가는 하드웨어들 전부 다 들어갈 겁니다. 데이터 센터에 대한 시장 규모는요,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천문학적으로 투자를, 이거 지금도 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알고 계시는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아랍에미레이트, 일본, 기라성 같은 수많은 기업들이 데이터 센터 투자에 진심이라는 걸 한눈에 봐도 보이실 겁니다. 투자 금액은 너무나도 많이 천문학적이고요. 즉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건설에 필요한 모든 관련주들은 엄청난 돈이 몰릴 겁니다. 실제로 많이 몰리고 있죠. 해당 관련주들에는 그만큼 돈이 몰리고 순차 랠리가 진행이 될 거고, 이번 연도에 체급은 몇 배나 더 커질 수밖에 없겠죠. 이러한 여러 종목들 가운데서 재무적으로 많이 저평가되어 있고 수혜를 제대로 받을 수 있는 종목이 있다. 이걸 찾는 게 핵심입니다. 우리가 이쪽으로 관심을 가지고 투자로 연결시킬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 화면에 전력 인프라 사업은 장기적인 트렌드가 될 전망이다 라고 했습니다. 제가 뽑은 자료가 아니라 국제에너지기구의 자료입니다. 자, 미국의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이야기하는데 갑자기 에너지, 전력이 왜 나오냐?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만드는데요. 거대한 땅덩이가 필요하겠죠? 거기에 수많은 하드웨어들이 들어갈 겁니다. 인력도 거기에 보충이 될 거고요. 근데 기존의 저장 장치로만 사용되는 데이터 센터보다 약 세 배에서 열두 배 이상 전력이 소비된다고 합니다. 이십사 시간 동안 돌아가는 거고. 농협투자증권 리서치 자료에 의하면은요, 이천삼십 년까지 전력량은 세 배 이상 상승한다고 하는데 이게 얼마 전 자료가 아니라 육 개월 전 자료입니다. 미국 에너지부의 자료에 입각해서 보자면요, 삼십오 년까지 최근 태양광에 대한 발전은 열다섯 배 가까이 급등할 것이다 라고 합니다. 갑자기 태양광이 왜 나올까요? 잠깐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는요, 결국 기업에서 하는 거지만은 미국의 도널드 트럼프 정부가 야심차게 추진하고 있는 프로젝트 가운데 하나입니다. 국가 차원에서 굳이 하지 않아도 기업들을 독려하고 도와주는 역할이죠. 자, 근데 방금 설명해드렸던 것처럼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만 만드는 게 끝이 아니라 기존의 화력발전소로는 전력을 충당하는 게 불가능합니다. 기존의 고전적 화력발전소는 만드는데 최소 오 년 이상 소요가 되는 게 문제입니다. 데이터 센터 아무리 빨리 만들어봐야 돌릴 수가 없기 때문에 빠른 전력 인프라를 구축하고 빠르게 만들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거기에 대한 관련주들이 있겠죠. 자, 근데 화력발전소는 오 년, 풍력에너지는요, 만드는데 이, 삼 년 정도 소요된다고 합니다. 보수적으로 잡은 거기 때문에 미국, 미국에선 더 오래 걸리겠죠. 태양광은요, 만들어 놓은 거 깔아놓으면 됩니다. 물론 땅 나라시 쳐야 되고 여러 가지 인프라가 갖춰져야 되는데 약 일 년 정도 소요가 된다고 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제가 한화솔루션을 드렸던 겁니다. 한화솔루션이 최근에 왜 급등하는지 인과관계를 모르시는 분들이 계세요. 미국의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가 배경이 있었는데 태양광 소재나 패널에 가장 앞서 있는 국가, 나라는요, 중국입니다. 근데 중국 걸 갖다 사용할 수 있겠습니까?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드렸던 겁니다. 조금 주춤하는 것 같지만 자연스럽게 급등합니다. 이거 지금 조정 보이는 거 계속 상승할 겁니다. 태양광은요, 이에스에스, 즉 에너지 저장 장치가 무조건 필수적으로 들어갑니다. 이에스에스에 들어가는 엘에프피, 리튬 인산철, 갑자기 이차 전지가 나왔죠? 태양광 이에스에스가 필수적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에스에스에 들어가는 엘에프피를 지금까지 납품하는 기업이 있고 그 주식이 지금 슬금슬금 올라가려 하고 있습니다. 즉 이에스에스용 엘에프피에 대한 수요가 폭발적인 증가에 대한 뉴스가 실제로 나옵니다. 즉 지금 슬금슬금 올라가려고 하는 것은 이차 전지 관련주라는 겁니다. 자, 그럼 이차 전지에 대한 시황을 보자면요. 전기차 구매에 대한 세액공제가 칠 년 이상 앞당겨져서 폐지가 됩니다. 이거 호재입니까? 악재입니까? 악재가 맞습니다. 첨단 제조에 대한 세액공제에 대한 부분이 일 년 정도 앞당겨져서 폐지가 됩니다. 이거 악재입니까? 호재입니까? 엄청난 악재입니다. 즉 더 이상 나올 악재가 없습니다. 떨어질 것도 없어요. 너무나도 많이 저평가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차전지 소재 관련주가. 자, 그런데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미국은요, 중국을 따돌리기 위해 격차를 더 벌리기 위해서 탈중국에 대한 반사수혜를 우리나라가 얻습니다. 이렇게까지 평가가 낮아져 있고 태양광에 들어가는 이에스에스에 대한 수혜가 천문학적인 금액이 투자가 될 건데 체급은 몇 배로 상승할 수밖에 없겠죠. 트럼프 정부 들어서 가장 크게 상승할 종목 가운데 하나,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에서 가장 큰 수혜를 받을 만한 종목 가운데 하나, 안정적으로 체급을 상승할 수 있는 아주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 몇 배로 상승할 수밖에 없는 핵심 종목, 더 이상 나올 만한 악재가 없기 때문에 너무나도 많이 저평가되어 있지만 내재값어치가 너무 많이 우수하고 시황 또한 우수한 트럼프 정부에서 강력하게 밀어붙이고 있는 정책에 대한 큰 수혜를 받고 크게 상승할 수밖에 없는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왼쪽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오팔일칠 공삼칠이 번 여러분들과 소통하는 제 개인 번호입니다. 자, 이쪽으로 히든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넣어주세요. 그러면은 이번 트럼프 정부 정책의 가장 핵심주를 더 이상 나올 만한 악재가 없어서 지나치게 많이 저평가되어 있고 중국을 따돌리기 위한 미국의 행보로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종목, 우리나라 이차전지 회사가 모두 등한시했지만 이에스에스용 엘에프피를 지금까지 생산하고 기술 발전과 납품을 꾸준히 하고 있었던 회사, 트럼프 정부 정책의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핵심 종목을 제가 아무 조건 없이 무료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다시 공일공 오팔일칠 공삼칠이 번, 자, 이쪽으로 히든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넣어주세요. 그러면은 이번 트럼프 정부 정책의 가장 큰 수혜주로 받을 만한 핵심 종목 가운데 하나를 제가 아무 조건 없이 무료로 공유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